안녕하세요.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부동산 이야기 꼬꼬부의 박진희입니다. 요즘 날이 너무 추워졌죠. 벌써 패딩을 꺼내 입을 만큼 기온이 뚝 떨어졌는데요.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날씨가 추워진 만큼 겉옷도 챙겨 입으시고 옷도 따뜻하게 입으셔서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용답 일 구역인데요. 용답동 하면 항상 강조드리고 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키워드가 있습니다. 바로 마용성의 성동구 용답 일 구역인데요. 용답 일 구역은 전 영상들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렸던 만큼 생활 인프라, 교통, 사업성 모두 뛰어난 현장인데요. 먼저 지도를 보시면 이 호선 용답역과 오 호선 답십리역을 품은 더블 역세권 현장이죠. 핵심 노선 하나만 들어서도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다고 많이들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 용답 일 구역 같은 경우는 두 개 노선 더블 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교통은 보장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호선, 오 호선이 핵심 노선이기 때문에 유동 인구 또한 보장이 되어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용답동은 다른 현장들과 달리 청계천, 중랑천을 품고 있기 때문에 주변 녹지 공간 그리고 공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현장 중 하나인데요. 이미 공원이 형성되어 있지만 중랑물재생센터가 서울숲 세 배에 달하는 공원으로 추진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중랑물재생센터만 봐도 사업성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왜냐면 용답 일 구역 일대로는 대형 정비 사업 세 개가 추진 중에 있죠. 바로 중랑물재생센터, 그리고 삼표 레미콘 부지 개발, 그리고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인데요. 이 세 개의 대형 정비 사업으로 추후 용답 일 구역 그리고 용답동이 개발이 완료가 된다면 지금 시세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대로 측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미 용답 일 구역 옆으로는 청계 에스케이뷰 그리고 리버브 자이 등 성공적인 개발 사례가 존재하죠. 이미 옆에 성공적인 개발 사례로 인해서 이 용답 일 구역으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축 매물을 알아보신다고 하면 매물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. 신축 매물 자체가 귀하기도 하고 또 이미 완판이 이루어졌던 현장이기 때문에 지금 급매물로 나온 호실이 아니면 사실 용답 일 구역을 진입하기가 쉽지는 않겠죠. 또 용답 일 구역은 비례율이 백사십 퍼센트인 만큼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사업성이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. 더블 역세권 현장에 또 대형 정비 사업이 세 개나 진행 중인 현장이고 바로 옆에 성공 사례도 존재하죠. 성공 사례로만 봐도 이 용답 일 구역의 가치는 충분히 증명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용답 일 구역 신축 매물 삼억대로 진입이 가능하니까요. 용답 일 구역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나 자세한 진행 상황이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꼬꼬부의 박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